네, 안녕하세요. 잡다한 브랜드의 브랜드입니다. 아, 오늘은 그 이렇게 매수 매도 신호, 예, 어떻게 올리는지, 예, 화살표 보이죠? 매수 매도 신호 어떻게 올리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속 나오고 가지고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스마트폰에서 설정하는 건데, 보세요. 여기 지표 있죠? 지표를 눌러요. 누르면은 이제 신호 검색 보면 엠에이씨디 시그와 골든 크로스, 엠에이씨디 시그와 데드 크로스 그러면은 이거를 체크를 해지를 해볼게요. 그러면 화살표가 지금 없어졌죠. 매수 매도 신호, 파란 거하고 빨간 거, 그죠? 그다음에 다시 나오게 해볼게요. 그러면 또 나왔죠. 다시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빨간 거. 네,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서 스마트폰에서는 지표 들어가서 M 음, 들어가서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 네, 이거 클릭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엠에이씨디에서 보면 이 부분이죠. 네, 이 부분은 지금 데드 크로스 하잖아요. 그러니까 화살표 매도 신호 나왔죠. 화살표. 네, 보시면 엠에이씨디가 지금 데드 크로스 하죠. 네, 시그널이 이거 골드 크로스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세요. 위에 위에 보시면 매수 신호 화살표 나왔죠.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똑같이 나왔죠. 네, 이제 도움이 되었나요? <laughs> 홍진님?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피씨에서 한번 설정하는 거, 매수, 매수 신호 설정하는 거 한번 올려드릴게요. 음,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